좋아, 좋아.
오케이!
와. 와. 높다.
길어, 길어. 아웃이야. 길어, 길어.
오,
일로, 일로.
알았어. 와, 잘했어.
항상 없다. 있다가.
달렸어.
아, 예.
인! 서울로 갔다 온 거야? 있었어?
블로킹 직선만 돼, 직선만. 어? 약간 좀 옆으로 더 가. 으로 더 가서 그렇지. 직선만 돼.
아,
거의 직선만 딱 대. 대각 때리게. 자, 직선만 돼, 직선만. 잠깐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 자, 블로킹 자꾸 안으로 쳐지 말고. 그렇지.
오, 나이스 대각. 오, 좋아. 좋아.
영준이 반칙이야. 바깥에서 대각으로 때리라. 바깥에서 대각으로.
공.
자, 바깥에서 대각으로. 자, 직선만 잡아, 직선만. 대각 때리게. 이렇게 제대로 딱, 딱, 딱. 그렇지. 직선만 잡아, 직선만. 니 안에 들어와 때리잖아. 앞차식으로. 그렇지. 좋았어. 직선만 잡아, 직선만. 대각 놔두고. 오케이. 자, 자세 낮추고 얼굴 가리고. 이 상태에서 잡아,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카바 발. 잡고 있으면 늦잖아.
좀 더 밑으로.
이 상태에서 딱 때리면 이렇게.
오픈.
자세 더 낮추고.
아, 오케이.
자세 기마 자세. 잠깐 더 기마 자세 해야 돼. 자세 낮추고. 어. 제대로 때려봐.
물 없니?
자, 얼굴 가리고.
물 안 나와? 물 안 나와? 여기 음료수 있잖아.
오케이. 어.
낮아. 야, 야, 민준이 거. 자, 민준이 거. 대각! 직선밖에 못 때리네. 자, 자세 낮추고.
오픈. 너무 심하다.
자세가 낮으면 받는다니까. 자세가 다 높아. 이 정도. 다 대각이지 뭐. 대각. 자, 대각. 나이스.
이거 왜 그래, 승준아?
네?
비디오 찍었다.
아니, 어쩌다가
이거 좀 길게.
자세.
나이스.
자세가 높다니까. 자, 민준이 대각. 얼굴 가리고.
오픈. 나이스.
공 가지고 공. 너 빼버려. 자, 오케이. 자세 낮고. 자, 영준 대각. 아, 너무 높잖아, 그죠? 자세가 더 내려가요, 더. 이 상태에서. 자, 얼굴 가리고 수비. 자, 얼굴 가리고 수비.
오호, 조금 길게.
자, 얼굴 가리고 수비. 아이고.
거의 시속송이다. 다시 다시.
자, 다시, 다시. 자, 얼굴 가리고 수비하면서 한쪽 다리 이렇게 뒤꿈치 들고. 나이스. 준비될 수 있게. 자, 얼굴 가리고 수비. 자, 얼굴 가리고.
나이스. 왜 나한테 공격해?
아니, 못 풀라고. 자, 대각이다. 아우, 진짜. 오케이. 팔만, 팔만. 구부리시지. 자, 자세 낮추고. 공 뜨면 자세 낮추고.
오, 나도다.
공 뜨면 자세 낮추고.
나이스.
얼굴 가리고. 자, 얼굴 가리고 수비.
나이스 패스. 오픈. 아,
자, 얼굴 가리고 수비. 가까이.
자, 자세 더! 자세 더!
우와, 이렇게 줘야지.
찬스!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자, 제가.
아! 좋았어. 왔다.
오.
오늘 직선 괜찮은데?
아, 뭐예요?
직선!
어쩌다 들어가는데.
직선!
아, 오늘 진짜 오래간만에 나오면
직선!
오픈.
치는 게 아니라 위로, 위로! 어우! 자, 자세 낮추고! 버리고!
자, 마지막 한 번씩.
자, 자! 대각!
마지막 한 번씩.
들어올리고! 아, 속았어.
공 가지고 들어가세요. 이제 공 가지고.
직선이었어. 자세 낮추고!
공 가지고 들어가세요.
아, 어려. 아!
아, 카테스가 지지 않아?
이것도 있는데.
오, 대각이 되네. 정면을 바라보던데. 마지막. 마지막!
아.
자, 공 모아주세요.
아! 어우.
아, 힘들어.
아, 야, 느끼는 거 세다.
아니. 네.